필리핀 마트. 괜찮은가?
필리핀 마닐라.
필리핀 그냥 마트 가세.
필리핀 마트.
이렇게 가격이.
가격이 만만치 않아.
어?
만만치 않아.
아니, 좀 더 싸.
싸?
어, 한국보다.
한국보다?
아버지도 뭐 사지? 엄마 거 샀어?
뭐 싸?
엄마 거 뭐 사고 싶은 거.
망고. 망고 또, 아니, 이거 샀어, 뭐 있어?
응? 마트 안 샀어?
응. 그냥 가, 뭐.
마트에서 뭐 사야지.
마트에 왔을
뭐 하나 사, 아버지.
뭐 사? 망고 사갖고 가자, 망고.
망고?
요것이 뭐지?
아까 전에 사. 신중히 골라. 또 엄마한테 요거도 먹지 말고.
요거도 뭐나 뭐, 먹는 거, 먹는 거.
어? 요거도 먹지 말고. 과일 샀어? 샀어, 안 샀어?
혼자 뭐, 가자.
가? 아버지 거, 엄마 거를 신중하게 고르고 있어요. <laughs> 여기서 네 밤 잤는가? 네 밤 잤는가? 네 밤 잤어.
세 번 잤는데.
네 밤 잤어. 네 밤.
네 번 잤.
어, 네 밤 잤지.
네 밤.
어. 괜찮은 거지? <laughs> 멋있어?
집.
집이 멋있어? <laughs> 집이 이렇게. <laughs> 아버지 많이 드셔? 네, 있어, 있어, 있어. 어, 또 있어.
다 익었어.
다 익었다고? 이것도?
그냥 주워 먹어주고.
<laughs> 뭐야. 아버지가 가르쳐드려야지, 싸먹는 거. 여기, 막, 가르쳐드리면 자기만 딱 먹어보네. 막, 자기만 딱 먹어보네.